안녕하세요, 꽃님들, 메아리입니다. <laughs> 안녕하셨어요? 예. <laughs> 와우, 지금 저희 집에 꽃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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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이 폈어요. 그래서 너무 이뻐서 이제 기록 차원이기도 하고 우리 꽃님들에게도 이제 보여드리려고 오늘은 꽃을 보는 날입니다. 꽃. <laughs> 그래서 끝까지, 예, 메아리네 집에는 어떤 꽃이 있는지 끝까지 영상 잘 보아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제 꽃님들이 늘 궁금해하는 거를 뒷부분에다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끝까지 안 보신 구독자님이나 이제 이렇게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질문을 남겨주시더라고요. 끝까지 보시면 꽃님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분이, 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해소될 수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럼 오늘은 꽃 구경을 하러 출발해 볼까요? <laughs> 출발! <laughs> 자, 먼저 이쪽에 제일 먼저, 예, 송겨울입니다. 와우, 저 주먹만 하죠. 주먹만 해요. 와우, 송겨울. 예. 그 뒤에는 송살구가, 예, 펴 있어요. 송설, 송살구. 그리고 옆에는 이제 제가 육종한, 어, 깨순이, 깨순이하고 옆에 필드, 아리 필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리 달콤 팡팡. 달콤 팡팡이 꽃대를 열심히 올려주고 있고요. 그리고 옆에는 에드워드 엠버스라는, 에드워드 엠버스라는, 어, 이름표 나와라. 어, 숨어서 안 보이네. <laughs> 에드워드 엠버스라는 깨순이가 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어, 다이앤, 미, 어, 미니 다이앤이죠. 아직 꽃대는 부족한데 열심히 꽃대 올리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심쿵 오렌지도 피고 있고요. 아래 심쿵 오렌지. 그리고 뒤에, 예, 별빛 드림. 허, 너무 예쁘죠. 자, 삥 돌아서 한번 볼까요? 별빛 드림. 예, 아름다운 별빛 드림이 피고 있고요. 그리고 모네치. 모네칠은 정말 제가 너무 예뻐하는, 예, 제라늄이죠. 예, 모네칠이 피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미스, 아, 아니, 아리미, 아리미소, 아리미소입니다. 아리미소도 피고 있고요. 어, 스테픈스 리나는 잠시 쉬고 있어요. <laughs> 아리 은나비도 이제 꽃대가 언제 없이 지금 잠시 쉬고 있고요. 옆에 아리아가. 예, 이름은 아리아가인데 화경은 엄청 커요. 예, 몸은 아담한데, 몸매는 아담하게 키우는데 화경이 커요. 옆에 볼드 다이애나가 있는데 이 화경을 비교해 보면 <laughs> 어마어마하죠. 예, 옆에는 꽃볼인데 얘는 뭐 꽃 한 두 송이로 볼드 다이애나, 어, 꽃볼을 커버합니다. 그리고 저 뒤에 이제 아리사가, 아리사가도 다시 꽃 피고 있죠. 그리고 캔디볼 핑크, 예, 캔디볼 핑크도 꽃 피고 있고요. 저 위에는, 어, 캔디볼 피치가 있어요. 아리 캔디볼 피치가 있고, 그 옆에는 핑크 판도라, 핑크 레드 판도라가 아니고 핑크 판도라. 그리고 골든걸 팡팡팡 피고 있죠.
그리고 옆에는 어, 조이엘로라는 애가 있습니다. 조이엘로, 조이엘로라는 아가가 있고, 그 옆에는 아리설기. 예, 아우 예뻐. <laughs> 아리설기가 피고 있고요. 그 뒤에는 이제 은별 타라드라는 애가 있습니다. 은별 타라드. 그리고 요거는 지엘 그라시아, 지엘 그라시아. 그리고 도부도 피고 있어요. 도부. 그리고 요것도 몸매 아담하게 큐티. 예, 아리 큐티. 정말 몸매도 아담하고 꽃볼도 이렇게 <laughs> 아가주먹처럼 송송뽕뽕. <laughs> 그리고 뒤에는 어, 아리 레이디 진이 다시 피고 있고요. 그 옆에는 퀸즈 레이디. 그리고 이것도 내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어, 로즈 오브 암스테르담이라고 있어요. 로, 이름이 너무 길어서 우리 꽃님들 이름표를 보여드려야 되겠죠. 이제 이렇게 이름이 좀 길어요. 이렇게 로즈 오브 암스테르담. 명필이네요. <laughs> 글씨를 제가 <laughs> 막 써갖고 막. <laughs> 자, 그리고 그 뒤에는 어, 글리터 모네가 있고요. 저 안쪽에는 이것도 이름이 좀 길어요. 디컨 골드 라일락 미스트라고. 꽃은 참 예쁜데, 오, 이름이 이렇게 길어요. 자, 이렇게. <laughs> 예, 너무 예쁘죠. 예쁜 아가입니다. 자, 그리고 저 뒤에는 아리, 아, 어, 아리 미미. 예, 아리 미미도 꽃대 팡팡 올리고 있습니다. 얘는 나야 나. <laughs> 아리 나야 나. <laughs> 자, 그 밑으로 또 가볼까요? 밑에는 어, 미스 로즈입니다. 역시 미스 로즈, 예쁜 미스 로즈. 그리고 옆에는 밤에 피는 무지개라는 제라늄인데 좀 색깔이 조금 오묘해요. 예, 오묘한 색깔을 갖고 있는데, 그래서 이름이 밤에 뜨는 무지개. 밤에, 꽃님들 밤에 왜 무지개냐 그러겠죠? 진짜 밤에 뜨는 무지개가 있더라고요. 예, <laughs> 그래서 밤무랍니다. <laughs> 자, 그리고 그 옆에는 달보드레. 예, 달보드레도 이게 아담하게 이제 몸을, 몸매가 아담하게 해서 꽃볼을 부지런히 피워주는 아이인데, 지금 이제, 어, 약간 이제, 어, 동해를, 어, 입어서, 냉해를 입어서 조금 잎이 조금, 예, 훌빈합니다. 살짝. 오늘 아리심쿵 칠, 역시 몸매 아담하게 키우는 아리심쿵 칠. 그리고 옆에 다시 미스 로즈입니다. 아까 본 아가하고 같은데 요게 엄마예요. 엄마는 덩치가 좀 있죠. <laughs> 애기는 조그만하고, 애기는 조그만하고, 예, 엄마는 덩치가 좀 있어요. 그리고 옆에는 비비 피에트, 비비 피에트인데 어우 너무 예쁘죠. 예, 비비 피에트입니다. 제가 앞전에 이거를 모네칠로 잘못 말씀드린 것 같아요. 예, 이거 모네칠은 아니고 옆에 있는 게 모네칠이에요. 모네칠. 물든 모네칠. 아까 저 위에는 물이 안 든 모네칠. 예, 같은 애예요. 근데 물이 들고 안 들고의 차이가 나죠. 그래서 제가 요게 비비 피에트가 물이 안 든 모네칠인 줄 알았어요. <laughs> 비비 피에트입니다. 그리고 모네칠, 그리고 연지 이.
연지 너무 예쁘죠. 얘도 몸매 작고 아담하게 키우고, 예, 꽃 예쁜 모네 칠입니다. 그리고 옆에, 음, 요거는 어우 지금 너무 예쁘게 꽃이 폈는데 요거 엔젤 스콰이어입니다. 엔젤 스콰이어 꽃 너무 예쁘게 폈죠. 어, 요 안쪽에 꽃이 안 보이네. 요거 예, 엔젤 스콰이어 꽃 너무 예쁘죠. 얘도 이제 그 크는 성향에 따라 꽃이 조금 다르게 피기도 해요. 나중에 자 이쪽으로 가시면 요것도 엔젤 스콰이어인데 요거는 좀 물이 좀 더 들었죠. 예, 꽃, 꽃도 저, 더 작고, 예, 물이 좀 들어서 좀 다른 꽃같이 보여요. 근데 엔젤 스콰이어입니다. 이것도. 예, 왜 두 개씩 갖고 있냐고요? 예, 예쁜 애기들은 두 개, 세 개 <laughs> 욕심껏 갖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앤틱 로즈 레드, 예, 앤틱 로즈 레드입니다. 어, 남편이 너무 좋아해요. 장미꽃 같다고. 예, 너무 예뻐하는 앤틱 로즈 레드입니다. 예. 그리고 옆에는 아리레보. 이 아리레보와 아리레인은 이제 아리레보가 엄마죠. 레이, 어, 레보의 아가가 요 레인이에요. 근데 레보, 이제 레이, 어, 이 레보의 성향은 아이비 성향을 바로 이제 이어받아서 이제 성질이 좀 쑥쑥 크고 좀 이제 수영을 좀, 수영이 좀 못 나요. 근데 이제 꽃이 너무 이제 보라색이면서 살짝 연보라색이면서 꽃이 너무 예뻐서 아직까지 오랫동안 사랑받고 있는데 그 많이 퍼지지도 못했어요. 옆에 있는 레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같은 엄마의 보랏빛 성향을 받아서 이제 아리레인이라고 제가 이제 이름을 붙였는데 얘는 이제 엄마하고는 성향이 달라요. 얘는 짱짱하게 크고, 예, 몸매도 아담하고 짱짱하게 크면서 꽃도 너무 예뻐요. 예. 근데 <laughs> 역시 얘도 많이 퍼지질 못해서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이제 사랑해 주시는 레보와 레인입니다. 아리레보와 아리레인. 자, 그리고 또 이제 사랑초가 피기 시작하고요. 요쪽에 또 가볼까요? 요거는 이제 우리 꽃동생이 제가 이제, 어, 아리 금나비라고 있는데 제가 육종한 그 이제 금나비가 없다고 그러니까 이제 나한테 있어요 이러고 이제 다른 분에게 이제 구매해서 키우는 아리 금나비를 갖고 저한테 줬는데, 근데 얘가 아, 아리금나비가 아닌 것 같은, 이 분명히 잎은 아리금나비 같긴 한데 꽃이 아리금나비가 아닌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laughs> 여기 좀 보다 이제 이렇게, 어, 키우다 보면은 또 육종을 하다 보면 비슷한 꽃이 나와요. 그래서 이게 또 아리금나비 짝퉁이 아닌지 좀 의심이 가요. 근데 좀 더 이제 피는 거 보고 이제 확 이제 꽃이 확짝 좀 더 피는 거 보면 이제 짝퉁인지 아닌지 <laughs> 확실히 알겠죠? 지금은 예, 짝퉁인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드는데, 예, 예, 모르겠어요. <laughs> 옆에는 빵떡, 빵떡 안나 자넷입니다. <laughs> 아주 빵떡이 됐어요. 안나 자넷이. 어, 근데 저 왜 안나 자넷은 왜 안 보였을까요? 요거는, 어, 조울솜솜.
어, 졸, 어, 졸시고님의, 어, 이제 그 졸시고님께서 육종하신 것 중에 이제 졸솜솜, 제가 예전에도 너무 예쁘게 키웠던 아이인데 그 아이가 이제 다시 또 제품에 와서 꽃을 보여주고 있어요. 졸시고님 꽃이 예쁜 거 참 많은데 저한테는 요거 딸랑 하나뿐이네요. <laughs> 예, 그리고 앞, 아까 말씀드렸던 엔젤 스콰이어, 그리고 여기 어, 데니스, 우리 꽃님들 많이 좋아하시죠? 이거 옛날에 저희는 이거 못 구해갖고 일본에서 막 네 개 다섯 개씩 직수입해오고 이랬거든요. 일본에서. 그래도 또 잘 못 살려서 죽여먹고 이랬는데, 아니 요새는 또 많이 퍼진 만큼 또 잘 사네요. 적응을 잘 했나 봐요. <laughs> 그리고 여기 옆에는 이제 핑크 클라우드라고, 예, 이제 핑크 클라우드, 예, 핑크 클라우드인데, 어, 꽃이 아주 작아요. 예, 꽃이 아주 작고, 어, 아주 조밀하게 꽃이 피는데, 이제 꽃이 피면서 말라버려 갖고 제대로 아주 예쁜 모습을 못 본 것 같아요. 예, 이거 피면서 말라버려서 얘는 왜, 너는 왜 피면서 말라버리니? <laughs> 그래서 좀, 그리고 잎은 또 냉해를 입어서 아래가 좀 훌빈하죠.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자, 이렇게 오늘은 이제 꽃을, 꽃 이름을 불러보는, 예, 시간을 또 가졌습니다. 자, 이렇게 뭐 종류별로 이제 뭐, 어, 예쁜 거는 또 이렇게 두 개씩 갖고 있는 것도 있고, 보통 한 개씩이죠. 보통 한 개씩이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이제 저한테는 이렇게 파종했는, 이제 파종했는 아가들이 많아요. 저는 원래 이제 이렇게 이제 꽃들끼리 부비해서 그 씨앗을 파종해서 육종하는 걸 더 좋아해요. 그게 더 재밌고. 그래서 이제 여기 꽃님들이 뭔 삽목이가 이렇게 많냐 이러겠지만, 사실은 파종을 하고 이제 이게 파종 꽃을 기다리는 그런 애들이 더 많아요. 사실. 예. 파종을 하고 꽃을 기다리는 애들이 많고, 삽목이는 오히려 별로 없어요. 예. 삽목이는 사실 여기 이 전체로 따지면 한 절반 정도도 안 돼요. 한 삼분의 일 정도 될 거예요, 아마. 그 다 보험이거나, 어, 이 이제 하나씩뿐이 없는 애들이 보험이거나 삽목이거나 꽃을 기다리는, 어, 이제 그 저희 이제 제가 육종하는 아이 중에서 꽃을 기다리는 아이거나 뭐 이런, 어, 정도예요. 그래서 그렇게, 예, 삽목이는 많이 없습니다, 사실. <laughs> 자, 그러면 오늘도 마무리 멘트 들어갑니다. 이 영상을 이제 저희 영상을 처음 접해 보시는 분을 위한 마무리 멘트입니다. 이 이제, 어, 선반은, 어, 이, 어, 샤시, 샤시를 처음 할 때 이 선반이 연결된 거예요. 통창이 아니고 아래 위로 이중창을 하면서 어, 만들어진 선반이고요. 꽃님께서는 이 샤시를 통째로 바꾸시지 않는 한 이 선반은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없고요. 그리고 저 위에 봉은 예, 인테리어 업자님께 부탁해서 달아야 하고요. 그리고 이, 이 봉도, 예, 이 봉도 이제 그 다이소나 이런 데 가면 샤워 커튼 봉이 있어요. 그 봉을 연결해서 예, 제가 이 선반에 고리가 있는데 이 고리에 연결해서 쓰는 것입니다. 자, <laughs> 오늘 마, 오늘의 마무리 멘트. <laughs> 오늘의 마무리 멘트는 이제 여기서 끝으로 우리 꽃님들께서 이제 질문을 예, 남겨주시면 제가 또 질문을 들고 영상을 어, 찾아오고 또 다른 영상으로 꽃님들을 만나러 오겠습니다. 그러면 꽃님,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